오늘 함께 큐티할 본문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들에게 들리며 바로의 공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다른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이전과 달라진 요셉의 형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신분을 밝히기 전에 형들을 테스트하고 싶었습니다. 형들이 이전에 자신을 시기하고 미워하여 죽이려고까지 했듯이 배다른 동생 베냐민, 아버지에게 편애받는 베냐민에게도 같은 마음인지 아닌지 알고 싶었습니다. 형들이 어머니가 다른, 배가 다른 동생 베냐민을 자신들의 친동생처럼 아끼고 그를 책임지려 하는지 그 마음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형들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베냐민을 애굽에 두고 자신들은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그들은 베냐민과 운명을 같이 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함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자신이 베냐민 대신 벌을 받아 노예가 되겠다고 자청했습니다.
형들의 이런 달라진 모습을 보고 요셉은 더 이상 형들을 테스트할 필요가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애써 참아 억제하던 자신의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요셉은 지금 이 순간은 애굽의 총리 요셉이 아니라 야곱의 아들이요 형들의 동생 요셉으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며 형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힙니다. 1절 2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울면서 형들에게 말합니다. 형님들, 저 요셉입니다. 형님들의 동생 요셉이요 라고 말합니다. 요셉에게는 형들에 대한 분노도 복수심도 미움도 원망도 없었습니다. 요셉은 그저 형들의 그 동생이 되어서 형들을 불렀습니다. 접니다. 요셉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정체를 밝힌 후에 그토록 하고 싶던 질문을 던집니다. 아버지는 살아 계신 겁니까? 이것은 아버지의 생사 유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아들로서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마음의 질문을 던진 겁니다. 아버지는 잘 계신 거지요? 이런 뜻인 거죠. 그러나 형들은 한마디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요셉의 등장이 전혀 반갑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죄책감과 두려움이 그들을 휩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이미 요셉에게 한 잘못에 대해서는 깊이 반성하긴 했지만 이렇게 자신들이 학대한 요셉이 눈앞에 나타나자 당황스러웠겠죠. 그리고 그 요셉이 애굽에서 가장 높은 권위를 가진 실권자로 나타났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복수할까 두려웠던 겁니다. 그런 형들의 마음을 눈치챈 요셉은 총리가 아니라 그들의 동생으로서 그들에게 다가갑니다. 형님들, 저는 형님들의 아우 요셉입니다. 말하죠. 4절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그리고 지난날 형들이 죄 지은 그 지점을 다시 끄집어냅니다. 자신이 당했던 그 아픔의 순간, 형들이 지었던 그 죄악의 순간을 다시 끄집어냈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당신들이 애굽에 판 요셉입니다.
그러나 요셉이 지난날을 숨기고 싶은 이 순간을 끄집어낸 이유는 그들을 원망하고 질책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순간 때문에 서로 간에 가졌던 쓴뿌리와 트라우마를 이제는 완전히 종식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5절부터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은 5절에서 형들에게 지난날 저지른 죄에 대해 더 이상 얽매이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이유는 그들이 죄를 지어 요셉을 팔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건 속에서 주권과 계획을 가지고 역사하셨고 결국은 애굽에 온 요셉을 통해서 모두의 생명을 보존하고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말하는 겁니다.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는 고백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형들을 용서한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비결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요셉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늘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큰 고난 속에서도 낭망하고 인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자리에 최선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을 확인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두 번째 비결은 깨달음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해냈습니다. 깨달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눈앞에 펼쳐지는 실제적인 이 일들을 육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계획과 뜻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시지만 우리 인간의 책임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형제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요셉이 고난과 슬픔을 겪었고 아버지 야곱은 소망을 잃었으며 형들은 늘 그렇게 죄책감에 시달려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순종하는 책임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두려워하는 형들을 안심시킨 요셉은 형들에게 한 가지 제안합니다. 그것은 속히 가나안 땅에 돌아가서 아버지 야곱과 그곳에 있는 모든 형제들을 이곳 애굽으로 데려오라는 조언입니다. 그래야 5년이나 더 남은 이 극심한 기근에 그들이 잘 먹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입니다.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그리고 22년 만에 깨어지고 멀어졌던 이 형제들이 마침내 서로 안고 입맞추며 오늘 본문은 끝마쳐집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이렇게 요셉이 인생에 다가오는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또 원수를 용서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연합을 이룰 수 있었던 비결은요, 바로 영적인 깨달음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았기 때문에 요셉은 쓴뿌리를 뽑아내고 형들을 품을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고난과 역경의 파도가 늘 다가옵니다. 사람들로부터의 상처도 늘 다가옵니다. 그때 우리는 육의 눈이 아니라 세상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그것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육의 눈, 세상의 눈으로 그것들을 판단하고 이해하면 우리는 그저 상처 입은 분노자가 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늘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들에게 닥친 일들을 보기 위해 애쓴다면 우리는 품고 용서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린 하나님께 모든 것을 쏟아내고 하나님의 마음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인생을 바라볼 때 우리도 요셉이 선 그 자리에 서서 그처럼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고 인도하셨군요. 사랑하는 여러분, 늘 하나님께 쏟아내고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